안녕하세요. 막내이모야입니다. 긴 장마 기간이 지나가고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었는데요. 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맛있는 거 먹으면서 잘 이겨내 보자고요. 여러분은 디저트 즐겨 드시나요? 저는 친한 동생이 디저트 카페를 운영해서 디저트에 관심도 많고 즐겨 먹기도 하고요. 친구들 만나 카페에서 커피 마실 때면 쿠키나 케이크 등 디저트를 곁들여 먹기도 하죠. 그런데 최근 에스엔에스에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다양한 약과 디저트들이 자주 눈에 띄더라고요. 약과가 올려진 쿠키, 케이크, 구움 과자, 음료들도 보이고 아이스크림과 함께 곁들여 나오는 약과 디저트도 있고 가까운 편의점에서도 다양한 약과 디저트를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최근 이디야 커피에서도 약과 디저트가 출시되었다길래 호기심에 매장 방문해서 먹어봤답니다. 칼로리가 높아서 걱정이 살짝 되지만 리뷰하려고 두 가지 다 주문했어요. 씨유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이웃집 통통이 약과 쿠키와 크기는 비슷한 것 같은데 맛은 어떨지. 요건 약과 버터바인데 앙증맞은 미니 약과가 올려져 있네요. 약과 버터바부터 먹어볼게요. 제일 아래쪽 흰 부분이 쿠키 크러스트 같고요. 그 위쪽이 버터 필링이라는데 버터 필링 부분이 설명대로 쫀득하니 식감이 재미있었고요. 달콤하고 계피 맛이 나는 게 약과를 함께 먹지 않아도 약과 풍미가 느껴지는 것 같더군요. 버터바 위에 미니 약과는 일반적인 약과 맛 그 정도? 하지만 쫀득한 식감과 시나몬의 풍미가 충분히 매력적이라 은근 계속 생각나는군요. 약과 크림치즈 쿠키 먹으려고 잘라봤는데 부스러져 버렸지 뭐예요. 크림치즈가 들어간 촉촉한 쿠키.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웃집 통통이 약과 쿠키와 비슷한 느낌이지만 쫀득함이 덜하고 좀 더 달게 느껴져서 살짝 아쉬웠달까요? 올려진 커다란 약과는 역시 달긴 했지만 쫀득하니 맛있었어요. 총평 이어집니다. 약과 버터바. 크기 대비 가격은 착하지 않지만 특유의 쫀득한 식감과 풍미가 매력적. 아메리카노와 찰떡궁합일 듯. 재구매각. 약과 크림치즈 쿠키. 쿠키도 약과도 큼직함. 맛은 있지만 잘 부스러지는 텍스처가 아쉬움. 본인 입맛 기준 단맛이 살짝 강한 듯. 약과 버터바가 좀 더 내 취향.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